성남? 분당?
저기 그, 그 동행하시겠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?
이게 뭐예요? 전남.
그러면은 저 지금 정이랑 저 우리 기사님이랑 저 지금 저 김승 김승대 씨랑 이렇게 지금 따라오실 거를 그냥 뭐 의견을 양해해 주셔도 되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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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게 해서 좀 유인을 드릴 테니까 저희도
봉인도 안 돼 있네. 봉인은 안 돼 있고요.
다섯 개 다섯 개가 뭐가 다섯 개?
봉인은 전혀 안 돼 있어요.
이게 다 똑같은가? 이게 다
하나 열어, 하나 열어보세요.
이게 둘 세트인가요?
어, 틀리네. 틀려.
네, 잠깐만.
몇 개 열어보세요.
다 주세요, 다 주세요. 괜히 오해 사지 말고 다 주세요.
아, 이거 다양한 게 들어가네.
어.
넥서스 거 쓰는구나.
잠깐만, 여기 보면 봉인지가 있긴 있는데 다 떨어졌어요.
그러니까 봉인이 전혀 안 되는 모뎀을.
이거 어디 건지.
그만하세요. 왜 이러십니까?
아, 손, 아, 손 아파요.
손 아프고 내 못하고요.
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본인이 제 손을 잡아놓고.
아이고. 밑에 거부터 실으시면 되잖아. 그만 보시라고요.
아니, 이거 봉인이 안 되는 건데 왜
봉인이고 뭐고 저 가가 찍으세요.
누구세, 누구세요?
밑에 거만 실으시면 되잖아.
누구신데요?
저는 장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. 제 장비는 제가 관리하는 장비예요.
관리를 좀 잘해주세요.
아니 국민이 국민이 국민은
이거 지금 확인 절차에 들어가는 건데 그건 보여주게 해주셔야지.
그럼 가가지고 찍으세요. 거기 가서.
어디?
가서 법원 가서 찍으세요.
아니 거기는 우리 못 들어가요.
아니 그건 제가 제가 할 거 아니지.
예, 아니, 저기 장비 실어야 되니까 자꾸 좀 찍지 마세요.
장비 좀 찍지 마세요 좀.
변호사님이 다 찍었습니다. 확인하고.
변호사님한테 불러가세요.
자, 성함이 김태수입니다.
다 찍었으니까.
김태수.
무리하게 하지 마세요.
아니 변호사님이 안에 다 찍으셨어요.
김태수.
이게 세 대예요. 보시면은 들어오세요.
야, 근데 이거는 어떻게? 성
장비 내릴게요.
방향 좀 좀 방향 방향.
잠깐 나오세요. 나, 나, 좀 일 좀 하고 좀 나오세요. 좀 일 좀 하고 좀. 일 좀 하고 일 좀 안. 방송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?
아니 하라고.
맞춰요. 내려가다가 나오세요.
아니 여기 좀 나와주세요. 장비 실어야
장비 장비 부러져요. 다 오늘 카메라 내려.
나와세요. 좀 나가주세요. 나가주세요.
아니 기계명이 뭐예요?
이런 속도
좀 나, 좀 나, 좀 나와주세요.
아니 찍기만 할게. 찍기만.
아니 다 찍으셨어요 변호사님.
나 못 찍었어.
이게 이제 무슨 기계인가요? 기계마가 뭔가요? 이게 이게.
잠깐만.
기계 번호? 기계 번호가 뭐야?
이게 몇 대예요? 또 있어요? 이거 말고요?
내려오니까 잠깐 비켜주세요.
또 있어요? 하나 더 있네, 하나 더 있어.
여기 떨어지시면 다치실 수 있으니까 위에서 찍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네네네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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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저기 카트 내려오는데 카트 여기 같이 오신 분들 좀 장비가 가야 뭐 검증을 하니까 좀 비켜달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.
수석 삼 동.
옆으로 와요.
지지 마세요. 지지 마세요.
자, 이분은 저의 아까 가슴을 만져서 악랄하게 못 찍게 하신 이분입니다. 결국은 이렇게 찍게 하면서 왜 그러셨습니까? 사과하세요, 저한테.
들어서 옮겨야 되나요?
사과하세요, 이분. 성함 어떻게 되십니까? 사과하십시오. 사과하세요. 네?
들어서 옮겨야 돼요?
아니, 저 제 가슴 만지고 만져가면서까지 저 못 찍게 했습니다, 이 사람.
네.
하나씩.
돌려야겠네.
이렇게 예민해.
네. 둘, 넷,
비키세요.
열 개. 열 개.
아니 이게 가야 좀 검증하든지 말든지 하면.
어차피 이렇게 찍게 될 걸. 응? 왜 그러셨어? 왜 그러셨어? 왜 그러셨어? 네, 네.
네, 세번 다 들어가시니까.
봉인지 막 풀려져 있네 여기 봉인지. 아, 막 풀려져 있어요. 봉인지가 막 풀려져 있네.
아, 그래요?
네.
어, 그렇구나. 어? 어머.
아, 위험하세요.
어머.
야, 잠깐만 이거 문 좀 닫을게요.
예, 김정우입니다.
여기 좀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좀 나와주시고.
누가 밀었습니까?
네.
저분은 자기 성함을 말씀하셨는데 이병철, 이병철이었습니다. 이분. 제 가슴 만져가면서까지 나를 저지한 이 사람 이병철이었습니다. 어차피 이렇게 촬영하게 될 걸.
제가 동생이었거든요. 공사하면 되는 건가요? 아니, 제가 제가 동생입니다. 동생을 하기로 했거든요. 아니, 제가 옆에 동생이랬는데.
따라 뒤에 따라오시는 걸로.